챔버 파크로지아는 감일 택지지구 중심상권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입지 최상으로 지하 육 층, 지상 십 층으로 하이엔드 오피스텔 구십구 호실과 라이브 오피스 백이십일 실, 그리고 근린상가 칠십칠 실로 구성되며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이 연장될 예정으로 초역세권의 미래가치를 기대해도 좋은 곳입니다. 송파, 잠실, 강남 진출입이 편리한 신송파라고 불리는 곳으로 지역번호 공일을 쓴답니다. 동서남북 신도시로 둘러싸인 감일 한양 더챔버는 다른 신도시보다 높은 시세 상승을 기대해도 좋은 곳입니다. 하이엔드 오피스텔은 전매가 가능한 투룸 위주로 엘지 가전 풀 옵션과 고급진 인테리어가 신혼부부 또는 이에서 삼 인에 거주하기 좋고 역세권으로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입니다. 라이브 오피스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며 가구형 캔틴을 제공해서 업무와 수면, 취사 모두 가능한 오피스입니다. 일 인 기업이 증가하는 요즘 최고의 투자처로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곳이죠. 근린상가는 코너 자리의 입지와 지정호실인 편의점, 약국, 부동산 등 경쟁이 치열할 듯 하네요. 삼 호선 지하철이 개통된다면 초역세권의 프리미엄까지 모두 가져갈 수 있는 최고의 입지입니다. 감일지구 최중심의 입지, 신트렌드 삼 호선 역세권에 투자하세요. 한양 더챔버 파크로지아 분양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